여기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분이 오밀조밀 동기조미 네. 먼저 가운데 좀 봐주시고요 네. 가운데 분들 네. 네 여러분 이제 해적 네. 공연 기간 전환하지 않았습니다 네. 캐리비안 해적도 한 4, 5까지 나왔죠 네. 우리 해적도 뭐 계속해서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. 이 순간을 추억해 주시고요 자예좀 네, 이렇게 틀어서 예오른쪽 네, 많이 봐주시고요 왼쪽이야네 네. 네, 감사합니다 네, 이제 뭐 자유롭게 예막 네, 봐주세요 봐주십시오 네 자 네, 이제 네, 인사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회장해주세요 천천히